안녕하십니까, 두리입니다. 아, 이번 에, 우리 Liquid Drop Art photography에 대한 에, 촬영을 했죠. 에, 촬영하고 난 후 리터칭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제 그 촬영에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에, 지금부터 에, 제가 촬영한 것 기준으로 해, 할 테니까 여러분이 거기에 맞게 에, 포토샵으로 리터칭하면 될 겁니다. 예, 먼저 하나 보겠습니다. 제가 카페에 올린 게 있었죠. 샘플로 사과 하나 해서 올린 거 있죠. 이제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음, 촬영하다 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모양이 나타나요. 그렇죠. 이 모양이 나타나는데 이제 그 중에서 예, 사과 모양을 하고 있더라고요. 얘가요. 어, 자세히 봤더니 이렇게. 자, 제가 이것은 사실 본 촬영이 아니고 어떤 뭐 전시하기 위해서는 예, 우리가 마크로 렌즈를 밀착 촬영해야 되겠죠. 그런데 뭐냐면 이것은 예, 샘플링 촬영이었습니다. 여러분한테. 그렇기 때문에 예, 렌즈는 예, 밀착하지 않고 예, 이사칠공을 가지고 좀 멀찍이 촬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많은 크롭을 할 거예요. 여기서 원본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에이씨알입니다. Adobe Camera Raw입니다. 지금 촬영이 로파일로 촬영했거든요. 어제 오신 분들은 충분히 로파일을 알 겁니다. 로파일 촬영했습니다. 소니 카메라입니다. 이거 소니 알파 세븐 알 투 카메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장자가 에이알 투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 에이알 투를 여기 우리가 브릿지입니다. 브릿지에서 클릭하면 자동으로 Adobe Camera Raw죠. 에이씨알로 플러그인 파일 프로그램입니다. 그리 넘어가게 되어 있죠. 메인 포토샵이 아닙니다. 메인 포토샵 보이죠? 쓱 뛰어넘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우리가 제가 지금 에, 어느 정도 손을 봤기 때문에 손을 본 것을 다 없애겠습니다. 하고 나서 이렇게 눌렀죠? 그 다음에 원래 이만큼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에스씨 키 누르면요, Escape 나갑니다. 키보드 빠져나가죠. 이것이요. 원래 이랬습니다. 촬영이요. 제가 좀 멀리 촬영했던 거예요. 이것은요. 어, 샘플로 얻기 위한 촬영이었죠. 본 촬영 아니었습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가 밀착해서 촬영을 하겠잖아요. 아시죠? 어, 밀착 촬영하라고 했고, 그것은 여러분이 뭐 전시할 수도 있고 크게 뽑을 수 있기 때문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여기 나와 있는 이것은 샘플링 촬영이기 때문에 뭐 멀리서 덤직 쳐다보고 촬영했던 거예요. 이 물방울이 어떻게 잡힌가 하고 이것만 이게 대한 연구였기 때문에. 이 중에서 저희가 이것을 크롭했어야 되겠죠. 그러면 크롭에서 이렇게 해갖고 제가 이제 여기서는 몇 대 몇이냐면은 이 대 삼으로 하겠습니다. 이 대 이 대 삼, 투 투 쓰리 또는 거예요. 삼 투 투 상관없습니다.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정도만 쓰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정도만 쓰겠다 하고 예, 하시고 조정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수평이 안 맞았죠? 그러면 수평은 여기 있습니다. Straighten tool이 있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런 다음에 여기 키보드 엔터 치면 돼요. 엔터 하면 예, 좋습니다. 크롭이었기 때문에 그냥 지저분할 거예요. 감도 이백입니다. 이백인데 감도 백이나 이백이나 차이 없다는 거 크게 아시죠? 어, 우리 입장에서는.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서 우리가 에, 내가 기본으로 만들어놨는데 여기서 그냥 없애겠습니다. Camera no default 하겠습니다. 어, 뭐 디폴트 하면 원래 왜 이렇게 촬영될 수밖에 없었냐면 조명을 촬영했거든요. 조명을 촬영하는데 이 조명이 콘덴서, 어제 설명했을 거예요. 콘덴서가 아, 우리 스피드라이트, 제가 가지고 있는 큰 조명을, 대형 조명을 쓰면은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조명들이 큰 조명을 가지고 있지 않고 일반적으로 스피드라이트를 갖고 있습니다. 스피드라이트 안에 들어있는 콘덴서는 한 칠십 와트짜리 됩니다. 칠십 와트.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제 그 스피드라이트는 가이드 넘버로 예, 보통 하죠. 가이드 넘버 뭡니까? 육십이니 뭐 사십삼이니 이렇게 말하잖아요. 빛은 이제 가는 거리를 말하는 거죠. 그러지만 원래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그 순간광을, 순간광의 그 어떤 기계의 성능은 콘덴서의 크기입니다. 그 콘덴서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게 에, 우리가 광량이 센 거냐 약한 거냐 따지는 거죠. 그러면은 스피드라이트는 예, 콘덴서가 한 칠십짜리 되고 뭐 에이디 이백이라고 고독스 나와 있는 거 보통 많이 쓰고 있죠. 에이디 이백은 여러분이 뭐예요? 아, 이백 와트라는 뜻이고 뭐 그 고독스에서 에이디 육백이라고 있는데 육백 와트 뜻이에요. 그럼 여러분 프로포, 뭐 프로포토도 있고 좋은 것들 굉장히 유명한 메이커 많죠. 또는 뭐예요? 포맥스, 현대 포맥스 같은 거 뭡니까? 뭐 사백 단위, 사, 숫자가 사백 쓴 것은 사백 와트짜리라 뜻이고 육백 쓰면 육백 와트고 천 쓰면 천 와트 뜻이에요. 그 콘덴서가. 콘덴서의 크기는 바로 광량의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제가 콘덴서가 조그만 콘덴서 가지고 연사를 타닥 치잖아요. 그럼 뭐예요? 콘덴서가 빕니다. 광량을 십육분의 일로 쐈잖아요. 쏴도 뭐예요? 어느 정도 되면 광량이 비기 때문에 그때는 어둡게 나왔다 밝게 나왔다 막 그래요. 사진이요. 그래서 어둡게 나온 케이스예요. 이게 광량이 콘덴서가 차지 못할 때 촬영했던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미안하지만 예, 여기서 노출을 올리겠습니다. Exposure를 이렇게 예, 충분히 올려야 되겠죠? 어, 우리가 광량이 들어온 것처럼 지저분할 거예요. 당연히요. 예, 충분히, 충분한 광량을 받으면 안 지저분합니다. 근데 못했기 때문에 포토샵이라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보정 가능합니다. 저희는요. 하시고 그 다음 나머지 이제 할 거예요. 여기 예, 컨트라스트 이 부분 놔두시고 하이라이트 놔두시고 하이라이트 약간 뺄 수도 있지만 이것 때문에 놔둘게요. 그 다음에 섀도우 부분에서 놔두시고 화이트 부분 약간 올릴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잖아요. 어, 전반적인 사진이 이렇게. 그리고 블랙은 약간 낮출 거예요. 이렇게요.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컨트라스트 비슷하게 움직이죠. 어, 그 다음에 텍스트 새로 생긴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지만 여러분이 많이 올리면 이렇게 지저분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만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색상은 여기서 내죠. 양상이요. 여기 나와 있는 화이트 밸런스하고 틴트에서 냅니다. 내가 만약 이걸 사진은 올리는 사진이 이렇게 했을 거예요. 색상을 좀 푸르게 냈을 거예요. 또는 이렇게 낼 수는 없, 이렇게 낼 수도 있죠. 얼마든지 색상은 여기 낼 수 있습니다. 혼합할 수도 있죠. 이렇게 얼마든지 틴트하고 혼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시죠? 색상 혼합이라고 하죠. 색상 혼합에 대한 것은 여러분들 우리 알지비가 뭐예요? 씨엠와이 해가지고 색상 혼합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뭐 포토샵 내용이기 때문에 놔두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더 낮추겠습니다. 실제 촬영보다는 이렇게 푸르게 좀 할게요. 이렇게 얼마든지. 사실은 이거였어요. 좀 낮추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예, 시작하겠습니다. 사진에 제가 나온 그대로예요. 거기 올린 거 아니면 뭐 여러분 원래대로 하세요. 화이트 밸런스 상관없습니다. 암만 손 안 대도 괜찮아요. 예뻐요. 하지만 저는 카페는 이렇게 올렸습니다. 제가 올리기를 약간. 그리고 나서 별다른 보정 없이 바로 뭡니까? 오픈 이미지하고 메인 포토샵 넘어가죠. 이거 클릭하면 됩니다. 메인 포토샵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여기 넘어와서 지금부터 작업을 해야 됩니다. 컨트롤 J 하시고 우리가 먼저 여기 나와 있는 뭘 Spot Healing Brush Tool을 줘가지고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없애야 되겠죠. 좀 더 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하죠. 이 작업이요. 여러분들 그 이 촬영하고 나면은 원치 않은 물방울이 튀어 있어요. 그러면 물방울을 지워버립니다. 이렇게요. 아시겠죠? 이렇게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길게는 길게 그어도 돼요. 길게 그어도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자, 여기 있는 물방울 제거하면 안 됩니다. 네, 보기 좋잖아요. 이렇게 하시고 저희는 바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하시고. 자, 이 사진을 지금 이것은 얘는 제거하는 거고 제거 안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거하는 상태니까 하나 더 복사합니다. 컨트롤 J하고 복사하고 컨트롤 J가 복사죠. 레이어 복사. 자, 그런 다음 저희는 얘를 에이씨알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 필터하고 이렇게 합니다. 에, 여기 새로 오신 분이 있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이거 뭐 단축키 있죠? 여기 있습니다. 컨트롤 Alt A. 저한테 포토샵을 배우신 분들은 이렇게 뭐 단축키를 다 알고 있죠. 뭐 아주 뭐 습관했을 거예요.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필터 여기서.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가 있냐면 우리가 예, 여기 디, 디테일 부분에 보면은 세 번째 항목입니다. 여기 보면은 sharpen의 반대가 뭐예요? 선명하는 거죠. 이거 반대가 noise reduction입니다. 우리가 픽셀 간의 밝기를 차를 우리가 낮춰버리는 거죠. 낮춰서 우리가 밋밋하게 만들어 봅니다. 사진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하면 저속 촬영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저속 촬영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이걸 luminance 이 부분을요 쭉 내리십시오. 칼라 이것은 필요 없습니다. 쭉 올립니다. 이렇게 백 퍼센트 올리시고 바로 여기서 오케이 하고 넘어갑니다. 이렇게. 그럼 저희가 볼까요? 컨트롤하고 영 했습니다. 자, 확대를 시켰을 때 저희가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 지저분해요. 그런데 이것은 저속 촬영처럼 매끈합니다. 문제는 여기 있는 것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 있는 것에는 살려야 할 때는 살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부분에 살려야 될, 살려야 되거든요. 여기 있는 물 부분입니다. 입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스크를 씌웁니다. 씌우고 검정 여기 봅니다. 정정색 모르겠으면 클릭하면 돼요. 클릭하죠? 그럼 다시 바꿔놓으면 됩니다. 검정색이 정정색이 되게 하고 마우스 여기 있습니다. 이죠. 마우스 클릭하시고 opacity 백, flow 백 하시고 그냥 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브러쉬를 크기는, 브러쉬 크기는 대괄호입니다. 여러분 대괄호 아시죠? 대괄호. 키보드 대괄호 클릭하면 돼요. 모르겠으면 여기 하면 돼요. 여기 이렇게 하시고 브러쉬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또 모르겠으면 우클릭 하신 다음에 브러쉬 사이즈 조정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한 상관없죠? 키보드 대괄호. 대괄호 좌측 우측을 누르면 이렇게, 예, 크기입니다. 이렇게 크기를 좀 작게 하신 다음에 해야 돼요. 크게 하면 안 됩니다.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물, 물방울을 이렇게. 물방울은, 예, 우리가 제외시켜야 됩니다. 이것은, 예, 디테일해야 되거든요. 또 어느 부분이냐면은 여기 있는 부분도 노이즈가 없었습니다. 노이즈가 없고 좀 더 키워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한번 또 보시고 눈 가리고 봅니다. 눈 가리고 살려야 될 부분이 있을 거예요. 뭐 크게 살릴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끈하게 됐습니다. 여기 좀 살려야 되겠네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예, 여기, 여기 부분 디테일을 살려야겠습니다. 자, 사진을 여러분이 조그맣게 찍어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사진을 크게 뽑아도 이거 괜찮은데 이것은 아닙니다. 사이즈가 안 커요. 제가 해볼까요? 컨트롤 Alt I 하고 눌러보면 이렇게 사이즈가 천구백오십이밖에 안 됩니다. crop을 했기 때문에. 명심해야 됩니다. 이것은 큰 사이즈 사진 못 뽑아요. 큰 사이즈 뽑으려면 아예 뭐예요? 여러분이, 에, 처음부터 밀착해서 촬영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하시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이제 여기다 우리가 뭐 굳이 제가 또 했던 게 있죠. 얘를 하나로 병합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포토샵 기능을 익히게 해, 해드리고 하는 거예요. 하나로 병합하겠습니다. 병합하는 게 뭐였어요? 컨트롤 시프트 컨트롤 Alt E였지요. 이렇게 시프트 컨트롤 Alt E 하면 여기 아래에 있는 여기 있잖아요. 이 세 개 작업한 것을 병합을 해서 위에다 놓는 겁니다. 하나를. 이게 없어도 되잖아요. 이렇게요. 되겠죠? 이렇게. 근데 얘들은 안 돼요. 얘들은 그래서 아래에 있는 레이어의 모든 뭐예요? 눈 떠 있는 레이어입니다. 여기는 작업창에, 레이어 창에 우리, 에, 눈이 떠 있는 invisible한 레이어 중에서 모두 다 뭐예요? 하나를 병합해서 올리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얘를, 에, 우리가 누끼 뜬다, 누끼 뜬다, selection 하다 하면 되겠고요. Selection, 영어 selection입니다. 일본 말로 누끼인데 쓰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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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컨트롤 플러스 하는 거예요.
자, 키웠죠? 어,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우리가 지금부터 떠나가는데 새로 나온 기능이 있긴 있지요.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도 혹시나 이걸 Object Selection Tool이라고 이천이십에 새로 나왔죠. 포토샵. 굉장히 좋죠. 그러지만 제가 이거 가지고 할 수 없는 게 뭐냐면은 혹시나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빠르게 한번 할게요. Quick Selection Tool로 해갖고 이렇게 막 하거든요. 이렇게요. 여기를 플러스로 두면 돼요. 플러스. 플러스 두시고 우리 여기 연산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막 나가면 되는데 이렇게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컨트롤 D 하고 새로 이천이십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여기 누르면 뭡니까? Object Selection Tool 강의했죠 이거요? 제가요? 수업 시간에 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포토샵 배우신 분들 했을 겁니다. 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안 되는 부분만 예, 어떻게 해서 Quick Selection Tool 가지고 여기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보다는 pen tool로 훨씬 좋아요. pen tool이 매끈해요. 여기 보면 매끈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별로 안 좋거든요. 그래서 pen tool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pen tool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빠졌죠? 그럼 빠졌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안쪽으로 해야 됩니다. 빠진 부분 추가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컨트롤하고 Shift 키 누르고 엔터 키보드 엔터 치면 돼요. 또 이 부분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둥글게 해서 예, 여러분이 예, 들어가시고 안쪽으로 이렇게 돌립니다. 이 부분을 추가하겠다. 컨트롤 Shift Enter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 부분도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도 부드럽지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하시고 이 부분은 추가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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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Shift Enter 그렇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가죠. 이렇게 에, 추가를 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자, 컨트롤 Shift Enter 이렇게 예, 대충 된 것 같죠? 여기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은 예, 여기 채널 믹서가 있죠? 여기 보실 거예요. 채널 믹서. 이 채널 믹서 이론은 제가 설명을 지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붉은색으로 하면 붉은색을 선택하면 돼요. 여기 아웃풋 채널을 갖다가 여기 아웃풋 채널이죠? 예, 우리가 레드를 선택하십시오. 예, 그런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예, Constant, 여러분들은 이제 그 이론은 뭐 포토샵 수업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 여기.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자, 색에 대한 농도 조정을 합니다. 지금부터요. 이렇게 여기 이거 하시든지 이거, 이거 여기 그린하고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하고 오케이 하고 넘어갑니다. 됐죠? 이렇게. 자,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또 하나 병합하겠습니다. 여기 지금까지 작업한 모든 내용 하나 병합하는 게 뭐예요? 컨트롤 Shift Alt E라겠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지금부터 저희는 구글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구글 크롬을 선택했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끌고 올게요. 크롬에서 여기서 내가 사과 하나 쓸게요.
사과 이렇게 치고 이미지 보시면은 사과 나와. 여기서 이걸 딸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우클릭 하신 다음에 복사, 이미지 복사하고, 예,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new 하시고 new예요. 이렇게 컨트롤 N 하죠. 여기서 예, 클릭하십시오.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면 예, 붙을 거예요. 여기요. 그렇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얘를 뜨겠는데 얘는 뭐 퀵으로 뜰게요. 빠르게. 예, quick selection 하고 여기 플러스 놔야 됩니다. 연산은요. 이렇게 놓으시고 어, 예, 이렇게 좀 예, 키울까요? 컨트롤 플러스 플러스 키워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예, 뭐 자세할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자세할 필요는 전혀. 이렇게 하시고, 예, 이렇게. 그다음 컨트롤 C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붙이면 돼요. 어, 컨트롤 V 하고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자, 컨트롤 영 할까요? 컨트롤, 컨트롤 T 하겠습니다. 컨트롤 T. 그런 다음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이에서 좀 바뀐 게 있죠. 어, 링크를 시켜놓고 링크를 안 시키냐고 단축키도 있지만 해놓고 하겠습니다. 링크 시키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겠습니다. 음, 너무 크죠? 어, 이 정도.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가 묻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거는 이미지를 조그맣게 봤을 때 가죠. 크게 보면 이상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눈을 가려야 됩니다. 이것은요. 눈을 안 가려도 되겠네요. 여기서 안 가리고 여기 레이어 선택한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사각 선택들로 어, 방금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하나 이렇게 선택하세요. 이렇게요. 그렇죠. 선택 컨트롤 J 합니다. 네, 복사를 한 다음에 레이어 위로 올릴 거예요. 드래그해서 올려도 됩니다. 이렇게 끌고 와서 올려도 되고, 예. 그럼 가릴 거예요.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opacity를 살짝 맞춥니다. 이렇게요. 맞춘 다음에 여기 마스크를 씌웁니다. 씌우고 나서 이 브러쉬로 예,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지우면 됩니다. 어디를 지우면 되냐면 여기 낙엽을 잎사귀 지우고 당연히 안 지워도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지우는 거예요. 이렇게요. 여기 부분하고 여기를 잘 지워야 됩니다. 예, 여기서 브러쉬를 조그맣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더 조그맣게 해야 됩니다. 블러 안 생기게 이렇게. 자, 이렇게 지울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opacity를 다시 올립니다. 이렇게 올리면은 예, 감쪽 같죠? 컨트롤하고 영 했습니다. 자, 컨트롤 영 했습니다. 영 하면은 예, 이렇게 해서 보면은 예, 제가 여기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하나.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한 겁니다. 매끈하게 됩니다. 이렇게요. 자, 물이기 때문에 저속 촬영을 전되고 물방울은 디테일하게 보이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다 병합하고 싶으면 여기 나와 있는 예, 클릭하시고 어디에요? Flatten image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죠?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예, 여러분이 예, 우리 촬영했던 분위기죠. 어, 이거에 대한 예, 보정을 예, 설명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하다가 아, 이해 안 가면 꼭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